안녕하세요. 캐드 고인물입니다. 이번 영상 AutoLISP에 관한 건데 number라는 리습이 되겠습니다. 일단 이걸 설명드리고 시연하기 전에요. 제가 자주 그러는데 이제 이 파일명에 설명을 길게 넣다 보니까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제가 뭐 MJ 리습도 그랬는데 이걸 쓰세요라고 이렇게 붙여 놓는 것들이 꽤 있었거든요. 이 number라는 리습도 기존의 파일명을 너무 길게 붙이다 보니까 이게 로드가 안 되는 문제점이 또 발생해 가지고 이걸 쓰세요라고 이렇게 공유 드라이브에 붙여 놨으니까, 업로드를 했으니까 이걸 활용하시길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number 리습은 어디에 쓰는 거냐면 이 작업 순서를 직접 지정할 수 있는 순서까지 다 정해 놨는데 시작과 끝 숫자를 정하고 이 아래를 보시면 대충 감이 오시죠? 문자들의 시작점 이쪽에서 시작을 해서 3까지 끝 숫자를 정해 놓고 간격을 여기 기하학적 중심별로 찍고 배열 각도 0도로, 그러니까 수직이나 수평으로 정하시면 문자 높이를 최종으로 정해서 1씩 증가하는 숫자 배열을 작성하는 데 사용한 리습이 되겠습니다. 그럼 결과를 왜 먼저 보여드렸냐면 사실은 여기에 사각형이 꽤 많이 있는데 이 위쪽에 10개가 있단 말이에요. 또는 지그재그 배열로 정사각형 배열로 이렇게 9개 또 정사각형이 있을 수도 있고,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걸 인지하기 위해서 기호로 표시를 하는데 숫자를 이렇게 이제 붙이는 거죠. 몇 번 사각형을 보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할 때, 그러다 보면 이걸 DT 명령으로 1이라는 숫자를 작성하고 이걸 일일이 카피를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이어 붙이고 나중에 또 더블 클릭해서 2, 3, 4 이런 식으로 수정해야 되는 그런 문제점이 생깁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일괄적으로 하고 또 이거에 기호를 넣어서 인지도를 높이고 싶은 그런 방법까지 쭉 설명드리려고 해요. 자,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사용 방법을 익혀보기 위해서 또 시연하기 위해서 여기 number 리습 이걸 쓰세요. 요 놈을 딱 로드 하겠습니다. 자, 아주 간단합니다. NUMBR 다른 또 NU로 되어 있는 리습이 있어 가지고 일단은 6글자로 해놨는데 일괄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리습이기 때문에 제가 단축 명령어 리습에 대한 거는 변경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변경하실 분들은 변경하시면 좋겠고요. number라고 떴을 때 엔터 치고 나면 starting number, 시작 숫자를 정하라는 뜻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10개의 사각형을 1번부터 정하고 10번까지 정하고 싶다. Ending number 10번. 그래서 조금 줄여놓고 starting point는 이 OSNAP의 기하학적 중심이 켜져 있으면 이 사각형이나 또 원의 중심점을 쉽게 찍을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편해집니다. 자, 일단 기하학적 중심 여기 시작점으로 찍고, 자, distance between numbers라고 되어 있는데 숫자 간의 간격을 지정하라. 계산하려면 이게 상당히 좀 복잡하거든요. 귀찮습니다. 그래서 12.5에 12.5, 즉 25에 10을 더한 값 35 이렇게 지정하는 것보단 역시 OSNAP을 사용하는 게 이게 편하다. 간격을 중심 부분에다가 계속 숫자를 배열할 예정이기 때문에 두 번째의 사각형에 있는 기하학적 중심을 땅 찍고 나면 angle to run number, 그러니까 이 숫자를 배열할 각도 0도로 해줘야 이 오른쪽으로 쭉 진행되겠죠. 이럴 때 0이라고 입력하고 엔터. 네, 캐드에서 0도는 이 오른쪽에 X축을 담당하니까요. Text height는 이게 홍길동 21S 치수 스타일을 썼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3으로 지정하고 싶다. 그래서 3이라고 딱 놓고 나면 1번부터 10번까지 이렇게 쫙 쓰이게 됩니다. 이게 이제 수평 배열이나 수직 배열이면 상당히 편한데 이렇게 정사각형 배열로 있을 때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1, 2, 3번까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카피에 기본점 찍고 배열 옵션, 배열할 항목수는 이거 포함해서 3개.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고 이게 일일이 수정하는 게 좋을지 클릭수를 제가 뒤져보면 사실은 좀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. 느낌상. 자, 이렇게 해서 쉽게 number 리습을 끝낼 수가 있겠는데 이 수평 방향에 있는 것만 따로 동그라미나 네모를 치고 싶다. 그럴 때는 제가 지금 여기 도면층에다가 번호라고 노란색으로 지정해 놓은 레이어를 새로 만들어 놨는데 이걸 이용하시면 가장 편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에 있는 모든 숫자에 동그라미 기호를 넣어서 삽입해서 인지도를 높이고 싶다면 일단 이게 레이어를 분리를 해놨으니까 0번 레이어가 아니라 번호 레이어라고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번호 숫자 하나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유사 선택을 딱 누르면 같은 레이어에 해당하는 숫자, 즉 이 문자들만 선택이 되는데 여기서 제가 아까 숫자 주변에다가 기호를 넣자고 했으니까 TCIRCLE이라는 익스프레스 메뉴를 사용하시면 아주 편하게 되겠어요. TCIRCLE이요. 여기 기호가 딱 있잖아요. TCIRCLE, TC까지 입력하고 나면 TCIRCLE 나오니까 스페이스바 땅 치고 나면 Enter Distance Offset Factor, 그러니까 이 원의 팩터 비율을 지정하라. 그냥 기본값 0.3으로 그냥 놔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스페이스바 땅 치고 서클로 할 거냐 슬롯으로 할 거냐 rectangle로 할 거냐, 그러니까 원이냐 괄호냐 또는 사각형이냐, 이건 여러분 정하시면 되겠는데 TCIRCLE이라는 명령을 제대로 이해하고 싶다면 서클 그냥 놔두시는 게 좋겠죠. 스페이스바 땅 치고 넘어갑니다. 그러면 이 서클에 대한 크기를 가변적으로 이 숫자가 이제 두 자리 숫자가 넘어가면 이 같은 기호라고 하더라도 원 기호라고 하더라도 좀 더 커지는 게 좋으니까 variable로 그냥 놔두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variable 놔두기 위해서 그냥 스페이스바 땅 치고 나면 모든 숫자, 번호라고 이름을 지어둔 레이어에 해당하는 모든 문자와 숫자에 이렇게 동그라미가 딱 쳐지는 거죠. 그렇게 이 익스프레스 메뉴와 number 리습을 제대로 활용하시면 쉽게 우리가 번호를 붙일 수 있다라는 거. 번호는 연번을 보통 뜻하니까 이 도면상에서는 그렇게 지정을 해 두시면 훨씬 더 종합적으로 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제안 드리면서 number 리습 그리고 TCIRCLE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